팽이들이 탈출한 거를 한 건데 탈출하자!
됐어, 됐어, 됐어. 둘, 했고, 둘, 했고.
주먹으로 해봐. 응, 우린 주먹이 없으니까 나는 슈팅스타 공격이니까 내가 할게. 야, 자, 아이스크림의 공격 수는 빨개졌다. 오, 여긴 또 어디야? 글쎄, 나도 모르는데. 어쨌든 그냥 가보. 뭐야, 여기 똑같은 곳인데?
오, 맛있겠다, 저거.
어? 여기는 super hard mode?
뭐 떡볶이 안 좋아하잖아.
아, 나 저런 옛날 떡볶이 좋아해.
뭐?
난 그런 게 싫다는 거야.
여기는 괴물들이 너무 많아.
뭐,
뭐라고?
즉석 떡볶이 시켜 먹고 있거든?
에? 아니 진짜야?
나는
끓여 먹는 거?
나도 그러면 참가해볼래.
어,
오빠가 사.
나불라.
내가 다 산 거 같은데, 최근에?
으아.
너 보려고까지? 어?
자기가 시켜, 내가 돈 줄게.
뚠뚠뚜두둔. 아휴, 여긴 super hard mode잖아. 아, 그러게. 여기 super hard mode인가? 너무 기대돼.
뭐라고?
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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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. 오, 옷장에 숨어. 숨어 숨어 숨어. 다들 옷장에 숨었는데 근데 허리케인은 못 숨었다. 우와!
조금만 시켜, 많이 시키지 말고.
응?
조금만 시키라고.
문 열었어. 뭐야? 뭐야? 분리야. 호사 왜? 아니, 허리케인에 죽었어. 뭐라고? 허리케인? 어떡해. 아니, 그러면 여긴 어디야? 아니, 이게 아니잖아. 어떤 빨리 가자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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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하지만 뛰어갔더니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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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깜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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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박. 너무 빠르게 됩니다. 깜박 깜박. 옷장에 숨어 빨리. 됐어. 옷장에 숨어. 한번 살짝 열어야겠다. 살짝 열을 되는 거야. 이거 뭐야? 이건 하나의 모자를 쓴 러시다. 러시. 뭐야? 이거 뭐야? 아, 우리 빨리 가자 그냥. 딱뚝딱뚝딱뚝딱. 한 시간 뒤 뚝딱뚝딱. 한 눈알이 나타났다. 아니, 이 눈알은 뭐야? 아니, 난 그냥 찍을래. 예?
근데 한 시간 걸으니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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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나왔냐면 바로 시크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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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둔 두두. 하지만 시크는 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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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크는 차를 타고 있었다. 저건 반칙 아니야? 물건은 하루 종일
코스트코 카드 받아왔어.
모르는데 오, 여긴 또 어디?
영미한테? 영미한테 있었지?
어?
내 거는 영미한테 있었던 거야. 나도 알고 있었어.
두둔둔두둔두
그리고 오빠 게 어디 갔는데?
모르.
두두두두두
아, 걔네 집에 있었어? 오늘?
아니, 영미 아까 저 오전에 퇴근하고 들어오면 우리 차 타고 넣어놓으라고 했거든. 엄마네 우체통에.
아.
엄마 집 갈 때 가져가.
하지만 이미 나타나지 않는데 그 순간 그 순간 그 순간 그 순간 갑자기 언젠가 일어나.
김주원 이제 집 따뜻하지?
네. 네. 근데 언젠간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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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나타났냐면 나 여기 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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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크가 차를 타고 있었다. 야, 복수할 수 있어? 뭐야? 저거 반칙 아니야? 아니 저번에는 시크가 뛰어왔었는데? 뭐야? 이거 뭐야? 이상한데? 가슴. 와, 두 배 더 빨리 와, 빨리 두 배 더 뛰어. 두두두두 문 닫겠다. 꽝. 다행이다. 이제 가보자. 오. 그 뒤 50방에 가는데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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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규어 둔둔둔둔둔둔둔 둔둔 둔둔둔둔둔. 우리 일단 가자. 뚝딱뚝딱. 와! 깨. 뭐야? 한 명이 또 죽었어? 누구야? 아, 그럼 피규어가 뚜두, 도착! 두두두두두두. 다행이다. 다행이다. 나. 침이 묻었네요. 하지만 얘는 누가 한 명이 잡혀 먹어. 우리는 나 찾았어. 뭔데? 466 466. 빨리 가보자. 딱딱딱 여기 있다. 여기다가 466을 찍으자. 오케이. 오케이. 466. 오, 찾아. 이제 됐다. 문 가기. 뚝딱뚝딱. 그래요. 100층이 갔는데 100층입니다. 아, 뭐야? 자, 여기 일본어 뚜두루두두 됐다. 근데 여기에서 이제 여기서 열쇠를 찾아야 되는 열쇠 과연 뭐가 나왔을까? 두두두두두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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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둔. 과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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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열쇠, 바로 열쇠였다. 얘들아, 나 열쇠 찾았어. 어? 열쇠? 이걸 열어야겠다. 이제 됐다. 이제 엘리베이터 타면 하지만 피규어는 하지만 이제부터 가자. 야! 뚱 끝났다. 뜬뜬뜬 뜬뜬 뜬뜬뜬 뜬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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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 뜬 뜬 뜬 뜬.